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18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엘라 왕의 아들 호세아 3년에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유다 왕이 됩니다. 우리가 연대를 살펴보면 호세아 3년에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곧바로 유대 왕이 되는 것이 이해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때는 아하스의 통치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연대에는, 즉위 연대는 많은 논쟁거리들을 낳습니다. 이후에 9절에서 호세아 왕 7년에 살만에셀 왕이 침공했다라고 하는 것으로도 연대가 잘 맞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호세아 7년이라고 하면은 아직 아하스 통치 기간이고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이기 때문에 이 연대를 우리가 그대로 따라가게 되면 문제가 생기게 되죠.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히스기야의 통치가 아하스와 일정 부분 공동 통치를 했다라고 볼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몇 가지 문제는 지속적으로 생기지만 훨씬 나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쨌든 동시에 통치하는 이런 공동통치 또는 섭정 형태는 우리가 함께 살펴온 것처럼 상당히 많은 이전의 본문에서도 그런 방식의 통치 행위를 했으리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히스기야도 마찬가지의 섭정 형태 또는 공동통치 형태를 띄었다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 본문을 읽는 방식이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가 왕이 되었을 때에 25살이고 예루살렘에서 29해 동안 다스리게 됩니다. 그의 어머니 아비는 스가랴의 딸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역대기에서도 동일한 즉위 연대와 또 이야기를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는 다윗이 한 모든 것을 그대로 본받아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합니다. 산당을 헐어버렸고 돌기둥을 부쉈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버리고 모세가 만든 구리뱀도 산산조각으로 깨뜨려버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때까지도 느후스단이라고 불려지는 그 구리뱀, 모세가 만든 그 구리뱀에 분향을 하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는 히스기야는 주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을 신뢰했는데 유다왕 가운데는 전에도 후에도 그만한 왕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후한 평가를 보여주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아버지 아하스와 히스기야의 공동통치 기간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설정을 해보면 아하스가 그동안 통치 행위로 보여진 그 내용들을 떠올려 볼 수가 있죠. 아하스는 그야말로 온갖 이방신들을 섬기는 일을 자행했고 또 시리아 신의 제단을 본뜬 것을 성전에 두려고 했고 자기 마음대로 멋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했어요. 그렇다면 히스기야는 아버지의 통치, 아하스의 통치에 대한 반발심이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아버지의 통치 바로 옆에서 그 모든 것들을 보고 들었고 그런 다원주의적이고 기회주의적인 신앙, 기복적인 선택들에 대해 큰 실망과 회의감을 가졌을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아하스의 그 선택들이 틀렸다라고 하는 것이 시리아 파괴와 북이스라엘 정복을 통해서 생각이 되었겠죠. 아하스의 반동하는 힘으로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려고 하는 선택이 더욱더 힘을 받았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께만 매달려서 주님을 배반하는 일이 없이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들을 준수하게 됩니다. 우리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해서 이 열왕기 기자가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의 명령, 이 모세를 통한 규례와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다라고 하는 평가를 읽어봤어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그 계명들을 준수했기 때문에 지금 비슷하고 동일한 사건을 통해서 전혀 다른 결과를 맞이하리라는 걸 우리가 미리 예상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 계명들에 순종했을 때 이스라엘은 온전히 그 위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계명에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했을 때에 북이스라엘은 파괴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런 달라진 선택과 달라진 결과물들을 우리가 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계명들을 온전히 지킴으로 어디를 가든지 주님께서 그와 같이 계셨고 늘 성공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나 아시리아 왕에게 반기를 들고 그를 섬기지 않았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거는 하나의 통치 철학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앞서 지적한 것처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공동 통치 기간을 가졌다면 히스기야가 시리아 왕에게 반기를 들고 섬기지 않은 통치 철학을 꽤 오랜 시간 동안 유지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아시리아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그 시점에 아시리아 왕에게 반기를 들었다면 개혁 정치는 불가능했을 거예요. 우리가 조금 있다가도 다시 한번 언급하겠지만 이야기가 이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면서 아시리아가 제국으로 성장하고 북이스라엘을 포함해서 많은 나라를 파괴하고 복속시킬 때에 유다도 아마 속국 형태로 남아 있었을 거예요. 그 즉시 히스기야의 아시리아의 반기를 드는 형태의 통치 행위가 이루어졌다면 가만히 두지 않았겠죠. 우리는 이전 본문에서 아하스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던 당시에 아시리아에게 조공을 바치고 성전을 폐쇄하고 하는 등등의 일련의 행위들을 했던 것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아시리아 왕에게 반기를 들었던 이 행위는 공동 통치 내에서 아버지가 여전히 왕으로서의 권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행위를 통해서 아시리아가 눈 감아줬지만 여전히 히스기야를 굉장히 불편하게 봤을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는 가사와 그 전 경계선까지 또 망대로부터 요새화된 성읍에 이르기까지 블레셋을 모두 쳐부수는 하나님께서 성공하게 하시는 경위들을 우리가 읽게 돼요. 히스기야 제4년 곧 이스라엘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아시리아의 살만에셀 왕이 사마리아를 포위해서 세해 만에 그 도성을 함락시켜요. 히스기야 6년과 호세아 왕 9년에 사마리아를 함락시켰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함께 지금 나누고 있는 것처럼 아하스 시대에 일어났던 그 사건들을 같이 동시에 떠올려 봐야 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호세아의 마지막 순간과 아하스의 아시리아를 향한 조공 바치는 사건이 지금 이 이야기 안에 녹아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자로서 왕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히스기야가 행했던 행위와 지금 왕으로서 행동하고 있는 아하스가 분명히 결이 다른, 완전히 다른 행보들을 보여주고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후에 랍사게의 발언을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 있지만 유다가 이집트와 연합전선을 펴서 아시리아를 막아보려고 하는 시도를 했다는 것도 유추를 해볼 수 있고, 이렇게 국제 질서가 굉장히 위험하고 위기의 상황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만을 유일하게 섬기는 신앙은 굉장히 큰 도전을 수반하는 모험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히스기야의 성공과 아시리아 왕에게 반기를 드는 방식의 통치 행위는 아버지 아하스 시절부터 꾸준히 조심스럽게 계속해서 진행되어 온 히스기야만의 통치 철학이었다. 그리고 이것이 결국 문제를 만들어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아시리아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아시리아로 사로잡아갔고 할라와 고산 강가에 하볼과 메대 여러 성읍에 이주를 시켜요. 이것은 우리가 이전에 이 열왕기 기자가 평가를 한 것처럼 자기들 하나님이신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순종하지도 않고 실천하지 않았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결과가 달라질 겁니다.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이 올라와서 요새화된 유다의 모든 성읍을 공격해서 점령하게 됩니다. 왜 갑자기 14년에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라고 하는 의문이 들 수 있는데, 우리가 계속 살펴본 것처럼 어떤 섭정기간 또 공동통치 기간이 끝나고 난 이후에 히스기야의 단독 정치가 시작되는 해가 14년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만약에 그렇다면 이 단독 정치가 시작됐을 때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역대기를 살펴보면 역대기에서 가장 먼저 히스기야가 한 행위가 성전 복구였습니다. 성전을 복구하는 것을 통하여서 아버지가 성전을 닫았던 사건과 완전히 정반대되는 행위를 하게 된 거죠. 그것은 성전을 문을 닫음으로써 아시리아의 신을 어떤 섬기는 듯한 태도를 취했던 것에 완전히 반대되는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시리아 산헤립 왕이 올라오는 것은 드디어 이 단독 정치를 통해서 아시리아에 반대하고자 하는 통치 철학을 가졌던 히스기야에 대한 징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이 내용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다의 히스기야 왕은 라기스에 와 있는 아시리아 왕에게 전령을 보내서 말하게 됩니다. 이 라기스 포위와 또 관련된 유물들, 유적들 이런 것들이 지금도 대형 박물관에 가면 볼 수 있고 그런 기록들이 아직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걸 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 히스기야 왕을 라기스로 쳐들어오는 아시리아 왕에게 바짝 수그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철수만 해주시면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드리겠습니다. 하자 아시리아 왕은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은 300달란트, 금 30달란트를 요구하는 엄청난 물이 되는 요구를 하는 걸 보게 돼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우리가 예상하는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는 왕으로서 아시리아를 의지하지 않고 애굽을 의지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써 뭔가 대단한 승리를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은 이야기를 곧바로 맞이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죠.
주님의 성전과 왕궁의 보물창고에 있는 은을 있는 대로 다 내주고, 히스기야 왕은 주님의 성전 문과 기둥에 자신이 직접 입힌 금을 모두 벗겨서 아시리아 왕에게 주었다라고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성전을 복구하고 회복했던 모든 것들이 다시 되돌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거는 분명히 부정적인 행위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행위들은 결국에는 임시 변통일 뿐이죠. 문제는 심각한 아시리아의 압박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받게 되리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문은 이 이야기가 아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것을 이미 암시했다고 우리는 읽었습니다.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율법과 규례를 전혀 지키지 않음으로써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도움을 전혀 받을 수 없었지만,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왕이었기 때문에 실패하고 실수하는 전형적인 유형의 왕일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았고 그 율법을 따르기 위해 노력했고 하나님께 질문하는 왕이었기 때문에 그 결과는 북이스라엘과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거죠. 우리는 완벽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닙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오염된 우리의 본성은 끊임없이 실수와 잘못을 반복합니다. 중요한 것은 삶의 방향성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겠죠. 히스기야가 우상숭배자인 아버지 밑에서 그 방향성을 잃지 않았고, 심지어는 아시리아에게 잘못된 선택으로 성전의 금을 바치는 부정적인 행동을 취하기도 했지만 다시 하나님 앞에서 옷을 찢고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는 방향으로 끝없이 되돌아오면 된다는 교훈을 다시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방향성 자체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주인은 오로지 하나님뿐이시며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에 온전히 순종할 때에야 비로소 우리에게 전혀 다른 결과물, 전혀 다른 하나님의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오늘 그 하나님만을 온전히 선택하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질지라도 우리의 방향성이 결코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위기의 시대, 흔들리는 시대 가운데 주님을 향한 우리의 방향성만큼은 결코 흔들리지 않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놀라운 은혜의 사건들을 우리가 온전히 붙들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 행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